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Q&A를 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 질문. 유튜버들이 꼭 이런 질문 많이 하던데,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, 까닭, 이유 이런 걸 저는 사람들에게 재미를 줄 뿐만 아니라 <clears throat> 넘어가시죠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약간 좀 부탁한다거나 <laughs> 이런 거. <laughs> 다음 거는, 자, 이번 질문은 제가 만든 질문이에요. 앞에서도 나왔다는 듯이 일단 멤버를 더 초대할지 안 할지 이것 좀 고민되는데 아마도 추가를 할 거예요. 초대하는 걸로 합시다. 아, 추가하는 걸로 합시다. <laughs> 자, 저는 미술 말고 다른 활동을 하실 건가요? 라는 질문도 제가 지었습니다. <laughs> 솔직히 전 봤을 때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할 수도 있어요. 다른 거인데 뭔진 몰라요. <laughs> 확정이진 않아요. 자, 다음 질문. 그림을 언제까지 그리실 건가요? 아, 이것도 중요한 질문이긴 한데 평생 그릴걸요? 근데 제 채널에서만 그렸을 때도 평생 그릴걸요? 아주 단순한 질문이죠. <laughs> 자, 다음 질문은, 여러분, 저는 지금까지 뭘 그렸냐면 잠깐만. 기억이 안 나서 다른 걸로 넘어갈게요. 제 MBTI는 뭔가요? 제 MBTI는 일단 I, I, N, F, J인가? 아, I, N, F, P, INFP다. INFP. <laughs> 자, 그리고 저의 그 MBTI는 INFP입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걸 왜 하게 됐나요? 동영상이 10개가 넘어서? 구독자가 3명이 돼서? 아, 이런 말 하면 좀 그건데. 이제부터 열심히 그려보겠습니다. 훗.
이제부터 열심히 그려볼게요. 오케이. 자, <clears throat> 말을 잘못했네. 여러분들, 그거 아시나요? 저는 딱히 말할 게 없다. 저는 재능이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닌가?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요 수가 10개가 되면은 재능이 없는 걸로 생각하겠습니다. 구독을 100개 눌러주시면 저는 재능이 진짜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런 계획은 짜면 안 되는데, 응? <laughs> 일단 또 다음 질문. 연필, 그 색연필 깎는 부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나요? 웃겨서요. 안녕히 계세요. <clears throat> 웃긴 건 딱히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다른 거. 왜 못 그리나요? 사람은 원래 <coughs> 못 그릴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가 마지막이고요. 이제부터 안녕히 계세요. <clears throat> 삐.